안녕하세요, wooristyl입니다. 오늘은 일반 프로모션 입문자 프로모션 제1탄이 지금 종료가 돼가지고요, 제2탄 준비해 봤습니다. 2탄은 약간 다른 구성인데요, 한번 소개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전체적인 느낌은 동물의숲 느낌의 컬러로 지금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싶은 제품이고요. 전체적으로 그린과 그 다음에 블루 동숲으로 되어 있습니다. 하나하나 설명해 드릴게요. 일단 케이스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PU 재질로 되어 있고요. 고품질 재질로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스킨 스티커고요. 셋 스티커입니다. 그래서 붙인 사진 여기다 첨부해 놓을 거예요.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아키토모사의 5단 거치대입니다. 자, 5단으로 거치를 충분히 시켜서 이렇게 게임을 즐기시는데 도움이 되겠고요. 이거를 이쪽 케이스 안에 액세서리에 넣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들고 다니시기가 굉장히 편하실 거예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스컬앤코 스틱 커버 제품이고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쪽 스틱 커버 조이콘 스틱에다가 튜닝을 하실 수 있는 제품입니다. 그래서 총 이 네 가지를 해가지고요, 한번 상품 구성을 해봤습니다. 각 사용 방법은 동영상을 밑에 첨부해 놓을 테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우리스타일이었습니다. 바이바이. 따봉.